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빨리 모자로 눌러.
걔 이렇게 까고 다녀. 아, 이거 어쩌, 나 진짜 얼굴이 왜 이렇게 됐지? 야, 오바지. 암도로 돼가지고. 귀엽게 나오는 것 같은데?
알아서 퐁 나누시고.
한솔 이름으로 노래 불러주면 돼요.
네, 최한솔, 최한솔.
오.
시, 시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이거 왜 이래?
어? 화재 감지기 울린다.
화재, 화재 울린 거 아니야?
아, 누가 문 연 거 아니야?
야, 이거 뭐야?
화재 감지기 아니야?
아니야.
어? 화재야?
야, 이거 문 열어.
문 열어.
야, 이거
저희 완전 모델 같은 우리 사진.
말을. 가자.
야, 제대로 하라고. 어.
우리 오늘 어디 가지?
쇼디치요.
쇼디치 가서 뭐해요?
우리 우리 밥 먹어요. 쇼핑하고. 돈 얼마 있어요?
것이다. 좀 심심하지? 조금 심심하네요.
조금 심심하죠?
쳐가지고 맛있게 야무지게 만들어야지. 자, 날 따라와봐. 빨리빨리 미해.
나도 카메라 흔들어야 돼? 어이씨, 야, 강호동 같아. 여기 좀 이상한 것 같아.
절대 없어. 결국에 난 변했지. 이해는 없. 정했어? 나왔어요.
나왔어요.
얘는 뭔지 모르겠고 애플 바나나.
얘는 바나나?
바닐라 바나나.
지금 영상 찍고 있어. 근데 중요한 건 모가지가 잘려.
삼각대 사야겠다.
삼각대 사야 돼.
어, 맞아. 그거 여기 밑에 돌리는 거 있어요? 끼는 거?
그게 뭐예요? 괜찮지? 근데 화질 완전 괜찮아.
여기 있어요, 이러면.
안녕.
오늘은 뭐 하죠?
오늘은 양파 잘라요. 양파 장아찌 만들어요.
아, 어, 그렇구나. 나 잘한다.
I was waiting for that person.
어, 근데 내 얼굴이 장난 아닌데?
왜?
괜찮아요. 민박집은 원래 이렇게 생얼로 있는 게 제맛이에요.
응. 응. 왜요?
어.
한소리, 한소리 벌써 나갔다.
한소리 울지 마요.
한소리 끝났어.
광고. 아, 매워. <laughs> 아, 이거 못해요. 응, 응, 못해요.
엉, 엉.
아, 갑자기. 아파, 갑자기. 엄마. 이렇게 내 이야기 너무 많아. 뭐 얘기할 사람이. 아, 오늘 진짜 못 봐서 그래. 나 진짜 보기 힘들지. 끝. 끝. 여기는 모르겠어요. 플래너 찾으려고 돌아다니다가 그냥 예뻐서 멈췄어. 모르는 길. 들어갔어요. 여기인가? 헐. 여기서 플래너 사면은 개꿀. 어, 얘도 귀여워. 진짜 웅장하다, 웅장해. 저 위자리는 엄청 비싸겠지?
근데 박스 오케이.
라이언킹 보러 왔는데 우리 얼굴이 라이언킹인데 지금? <laughs> 너무 빨간데?
그 몰스킨 그냥 그거 있더라고, 다이어리. 만약에.
안녕.
안녕.